마드리드 오니까 너무 추워서 패션 테러로 있는 거 다 꺼내요. 너무 추워. 마드리드도 원래 사람이 이렇게 없었나? 진짜 찐맛집. 너무 맛있겠다. 진짜 육 유로 실화냐고. 소스 국물 아니냐고.
그러니까.
<laughs> 찐. 특별한 맛은 아니거든?
음,
근데 한국에서 못 찾는 맛이야.
음.
근데 오징어 어떻게 이렇게 안 질기지?
그러니까. 신기해.
응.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응.
부드러운데 이 따뜻한 옷을 이 겨울이라 따뜻하게 얘가 그래도 옷도 감싸고 있어.
맛있겠다. 아, 커피 너무 맛있어.
그리웠어요. 헐, 뭐야? 이렇게 시나몬 가루 안 입힌 게 진짜 이렇게 맛있네.
응. 고소해.
음.
아니, 물가 실화냐고.
네, 그러냐고.
아, 끔찍한 혼종인데?
샐러드에 라면.
샐러드에 라면 김치.
그거 하고.
음, 맛있는데 너무 짜. 아, 컵누들이 건강하게 느껴질 정도다.
말도 안 돼.
아, 진심으로. 음? 너무 맛없어.
비행기 날리고 커피 한 잔 해요. 백 유로짜리 티켓. <laughs> 진짜 너무 고생했어.
아니, 스페인은 관광객들한테 이렇게 친절한 나라 있어.
그니까. 아, 진짜 솔직히 방금 울 뻔했어.
맞아.
다시 절로 이렇게 눈치 보면서 질질 끌고 왔는데 다시 뒤로 가가지고.
그러니까. 와, 이걸 진짜 또 놓칠 뻔했잖아. 일 분 차, 일 분 차이로 탔어.
네.
진짜 무슨 일이야?
아니 근데 너무 넓다. 유럽 숙소치고.
다림이 있어, 대박.
트러플 피자. 와, 트러플 양 실화냐고. 립. 아, 그니까 가보자.
어, 가자. 응. 와, 빨리 먹어. 진짜 트러플 향이 확 나는데. 와.
음, 버섯이 너무 맛있어.
음, 음.
와,
와, 쑥쑥 살려, 진짜. 야, 고기 빨리 먹어봐.
진짜.
와, 너무 맛있어.
와, 음, 거기 왜 녹아?
여기 무조건 일산에 생기면 일산 맛집이야.
아니, 미안한데 일산에 생기잖아? 일산이 수도돼. 아, 진짜.
아, 이것 때문에 마드리드가 수도네.
어, 진짜로.
얘 때문이었네.
꽃도 너무 예뻐. 난 진짜 도시에서 살아있음을 느껴. 와, 너무 예뻐.
아니, 자라가 내 생각에 이게 세계 본점, 본점.
어. 진짜 여기서 자고 가라. 어.
<laughs>
진짜, 진짜 자라. 자라 그.
진짜.
아, 진짜 커요, 저. 그러니까 아니 여기 초콜릿 진짜 실화야? 난 여기서 죽어도 돼. 설탕 영 퍼센트인 과자들이 엄청 많아. 완전 햄 몽둥. 진짜 아니 하루에 두 시간 반만 열면은 얼마나 맛있는 집이길래. 와, 진짜 시장이다. 현지인이 기다리고 있으면 말 다 했어. 유럽 S 사이즈. 진짜 이게 허리가. 응. 너무 맛있겠다.
누가 봐도 시장이야.
우리 건가? 아, 안녕하세요.
Buon appetito.
아, 아. 아니 트러플 양 실화야? 이 트러플이 엄청 얇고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아니, 트러플이 이렇게 생으로?
와, 이게 얼마?
이십오 유로.
와, 미쳤다.
음, 음, 너무 맛있어.
근데 농담이 아니라, 이거 진짜 너랑 한 플레이트 먹었잖아?
아, 그 뭐? 어.
진짜 그럼 사이 나빠질 뻔했어.
아, 진짜로.
오늘부로 그냥 손절 각이야.
그니까.
진짜 오늘 저녁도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저는 안 열어.
아,
그리고 약간 명품이야.
어,
파스타 왜냐면 희소성이 너무 대단하고 너무 근데 그 값어치를 하고.
어. 이것도 반으로 나눠 먹을래. 아까워, 한 입에 먹기도. 개웃겨.
거의 아, 진짜 티라미수 먹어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먹자, 먹자.
어, 진짜.
Muy bien, muy bien, muy bien.
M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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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y. 티라미수?
Un tiramisú?
예, 예. Ay, gracias.
그라시아스.
화면에 진짜 개 크게 나와.
아, 근데 커, 티라미수.
그러니까. 와.
와, 안에, 안에 너무 꾸덕해.
와, 진짜 마스카포네다.
우와.
맛있어? 아.
먹어봐.
여기는 하루에 두 시간만 일해도 돼.
어, 이게 뭐 워라밸이지. 이천이십삼 년 제일 잘한 일 중에 하나가 너랑 일 인 일 파스타 하고 티라미수 시킨 거.
아니, 그러니까. 진짜, 라 돌체비타. 내 인생은 아름다워.
내 인생 진짜 재밌어.
진짜 마드리드 추워진 게 느껴진다. 그라시아스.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한국 감성. 안녕. 근데 여기 진짜 라떼 한국 맛이 받았어?
미쳤어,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버거 얼마나 맛있나. 진짜 돈줄을 내주자, 정말. 아니, 진짜 더 굿버거야. 아, 너무 베스트 이게 아니라 good이야.
응, 응, 어, 베러. 베러까지는 다. 프랭크버거 뭔지 알아? 훨씬 맛있어.
부드럽게 감기는 느낌.
응.
마트에서 쇼핑한 거 자라보다 많이 나왔어. 거의 칠만 원? 이거 커피는 너무 맛있어서 샀고 이 제로들이 설탕 없는 거여가지고 제로, 제로, 제로? 응. 너무 맛있어. 완전 추천. 타볼래? 놀이터가 캐리비안 베이야. 아니 너무 큰데? 일단 내려와봐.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커? 재밌는데? 아, 수가 없어.
모임 거북이가 됐음.
한국 안 갈래.
거미줄에 걸린 파리 같아.
그니까. 인스타그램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좀 아쉬워.
아, 그래?
내가 채워주면 돼. 외국인처럼.
정수리 뭐야, 정수리.
어, 외국, 외국인처럼 찍어주기. 어, 잘 나와.
저기.
어, 바, 어, 발, 발 이쪽으로 내밀어줘. 약간 발 차는 그 감성. 뭔지 알지? 오, 근데 괜찮아.
공복이라서 멀미나. 헐, 재밌는데?
아, 재밌어. 그리고 여기서 저기 보는 풍경이 좋아.
그니까.
어.
뭐지?
엥?
얘네 그네가 되게 특이하다.
그러니까 어, 귀여운데?
아, 약간 이런 뭐지? 야, 빨리 타봐, 타봐.
이거 뭐야? 아니, 나 왜 이렇게 잘 타 이거 진짜?
<laughs> 왜 이렇게 잘 타? 왜 이렇게 잘 타? 잠깐만.
아니 나 이게 자신이 감당이 안 돼.
아니, 서커스단 같아. 뭐 애기 온다, 애기 온다. 어, 어.
귀여워. 나 이거 너무 잘 타 근데.
아니, 진짜 너 좀 이상해 지금.
응. 완전 현지 맛집 각이야.
먹어볼래?
그래?
이거야? 이게 말차?
어. 그냥 오렌지 파운드.
에그드랍 맞아. 에그드랍 맞아.
에그드랍 그 자체.
맞아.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와, 미쳤다.
음,
에그 봐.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예술이다.
음. 어.
쟤는 진짜 구름 같아.
음.
폭신폭신해. 근데 커피는 내 스타일 아니야. 신맛 나. 브런치 인생을 담았어.
음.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떤 길을 살아오셨는지 다 보여.
응.
음.
누가 봐도 촉촉해.
일본 디저트 맛없을 리가 없어.
어. 진짜 커피가 용서되는 맛이야.
어, 맛있어. 음.
아니, 너무 촉촉해.
음.
그리고 오렌지가 그냥 갈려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와, 대박. 막 들어왔어. 여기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라치나따 트러플 소금 똑같은 거 판다고. 어, 심지어 더 싸.
응?
그리고 더 예쁘지 않아?
그니까.
와, 너무 예쁘다, 마지막 날. 아니, 진짜 마드리드 너무 커서 못 가겠더라. 프라도 미술관 말고 레이나 소피아 미술관 왔어. 현대미술도 보고 싶어서.
우리의 마지막 식사. 자, 가보자고. 스페인 사람 되게 멀었다.
진짜. 올 정도 개울었어.
그니까. 와.
와. 시에스타를 굉장히 즐긴 하영. 눈두덩이뿐만 아니라 볼두덩이도 부어있어. 마지막이니까 식사는 하고 가야지, 그래도.
그니까. 아, 이 브레드 스틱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건빵.
건방.
음, 가정집 같아.
그러니까. 색깔 곱다.
그니까. 아니, 이게 한국 돈으로 만 원?
진짜.
뭐야? 와, 대박이다.
와, 씨, 미쳤다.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미쳤어, 진짜.
아, 나 진짜. 맛있어?
냄새 미쳤어. 와, 나 지금 냄새 하루 종일 맡을 수 있어.
감자랑 트러플 맛이랑 잘 어울려.
음.
아니, 진짜 이거 진짜 특이하고 맛있다. 문어 냄새 쩔어.
와, 언빌리버블이야.
진짜 와우다. 진짜. 와, 어, 개통실해.
개맛있어? 와, 미쳤다.
부셨다. 진짜 스페인 와서 먹은 어 최고 최고.
최고.
진짜 단언컨대 제일 맛있어.
저는 맹세코.
마드리드는 진짜 맛있는 거 많아. 마드리드에서 먹은 거는 다 한 번씩 더 가도 돼.
어, 어, 진짜. 진짜 또 간 집 나와야 돼.
우리의 힘겨운 센트터리. 어. 올리브오일도 tax refund는 좋은 세상. 진짜 내 몸무게 반보다 많이 나가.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로.
아, 눈부셔.